반갑습니다. 우석의수석이야기 박영식입니다. 이번 주간도 구독해 주시는 분 또는 관심 있는 모든 분들께 멋진 그림돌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본 그림돌이 탐석되어진 탐석지는 영월 각동입니다. 규격은 장이 삼십 센티미터, 고가 삼십 센티미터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짙은 황색 칼라에 세필 산수도가 그려져 있고요. 상위 부위에 태양이 올라 있습니다. 자, 이 돌을 가만히 보노라면은 삼복더위에 장렬하는 태양과 같은 분위기의 느낌을 받습니다. 붉은 칼라와 빛의 속도감을 느낄 수 있는 여울진 무늬, 붉은 색감. 얼마 안 있으면 곧 무더위 여름이 오겠습니다만 한여름 삼복더위에 장렬하는 태양, 참으로 그늘진 곳이 아니라면 견디기가 어려울 것입니다. 그러나 이 태양이 이 지구촌을 비추줌으로 해서 실록이 자라고 초목이 자라고 모든 식물들이 생명을 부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없어서는 아니 될 아주 귀중한 태양입니다. 오늘은 삼복더위에 장렬하는 태양과 같은 세필 그림 속에 그려져 있는 태양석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